오케이, 저 무슨 뭐 RC 라이프입니다. 자, 엔진이 들어올 때 이렇게 또 갑자기 또 두 개씩 들어올 때가 있어요. 길들이기. 자, 우리 티맥스 트렉서스를 밥을 먹였던 차죠. 티맥스. 그 다음에 뒤에는 레보 33은 지금 3탄일 거예요. 왜냐면은 conrod 피스톤 그 슬리브가 조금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새로 고친 거잖아요. 그 다음에 RC 라이프의 1대8 버기 다크호스 VRX2까지 저는 엔진 recoil 방식으로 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방금 우리께서 업그레이드된 제품 요렇게. 예. 반대 아니에요? 얘를 타고 가셔야 되지 않아요?
<laughs> 예, 얘를 타고 갈 수 있어요.
예. 그러니까 얘를 타고 가셔야 되는데.
네. 근데 구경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차 되게 비싸 보이는 자전거가 얼마짜리예요?
네. 300이에요.
300만원?
예. 브롬톤이라고.
엑스맥스 두 대 살 수가 있을 것 같은데. 왜 이렇게 비싸요, 이게?
여기 이제
자전거가?
아, 이게 지금 영국산이라서 좀 비싼 거예요.
아, 잉글랜드.
예, 또 개조를 해갖고 또 이것도 튜닝해.
오. 그러니까 보통 자전거는 아니에요.
예.
보니까.
아, 저 아까
자전거는 300이고 서밋은 35.
30. <laughs> 아니, 입문이라서.
하여튼 네. 그치, 입문이 진짜 땡 잡으신 것 같은데.
아무튼 저.
예. 그 다음에 엔진 길들이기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시동은 벌써 다 어떻게 밑에 내려서 테스트 했으니까요. 바로. 그리고 좀 멀리. 이건 안 돼서 꽂고, 얘는 지금 안 먹히고 있어요. 얘는요. 예, 안 먹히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. 한 방에 연료 타셨어요. 예, 안녕하세요. 그냥 recoil 방식으로 당기는 방식으로 했어요. 연료가 없나? 아, 연료가 없네.
여러분 하여튼 recoil 당기는 거는 힘드니까요. 이지 스타터로 바꾸세요. 이지 스타터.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리얼하지 않습니까? 자, 제가 왜 recoil을 싫어하는지 알겠죠? recoil이 시동이 잘 안 걸려요. 고생 많이 하잖아요. 그쵸? 자, 이지 스타터 얼마나 편합니까? 차가 나쁜 게 아니라 recoil이 힘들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잠깐 다시 시동을 걸어야 되니까요. 다시 한번 멀리서 할게요. Recoil 연료도 없어요. 연료. 자, 이렇게 시동을 걸 수는 있지만 recoil을 당기는 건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지 스타터 쉽게 여러분들 2채널 있으신 분들은 recoil 당기잖아요. 좀만 더 돈 투자하셔서 3채널로 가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. 연료 없어요. 그 트랙 따라가는 주니어카 같지 않습니까? 주니어카? <laughs> 주니어카. 조종기가 없어요.
<laughs> 거기서 받으세요. 주니어카. 반대로 배터리 없어요. 아, 배터리 연료 없어요. <laughs> 여러분 지금 웃기려고 가져온 거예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보세요. 얼마나 힘듭니까? 시동 걸기. 자, 여러분들 이지 갑시다. 이지 스타터. 오케이. 짜잔. 잘 된다.